오늘은 풍경이 주는 여백의 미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은 여백이다. 걷는다는 것은 길이라는 여백에 발자취를 남기는 것이다. 길은 모든 발길을 받아준다. 길을 걷다 보면 땅뿐만 아니라 하늘과 강과 호수도 주변의 모든 사물을 받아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지리학자이신 이정면 미국 유타대 종신 명예교수님과 첼리스트 장한나의 외할아버지이자 지질학자이신 서무송 교수님을 모시고 시베리아 아리랑답사를 갔을 때의 일이다. 그 당시 두 분의 나이는 각각 구십 세와 팔십팔 세이었다. 형제처럼 때로는 사제지간처럼 지내는 두 분이 시베리아에 간 목적은 천구백삼십칠 년 시베리아 연해주에서 중앙아시아로 강제 추방될 때 고려인이 불렀을 아리랑을 조사하기 위한 것이었다. 연로하신 지리학자 두 분을 모시고 시베리아에 가기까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다. 가족들의 반대와 여행사의 우려에 맞서 두 분의 노익장들은 답사하다 죽는 것은 지리학자의 영광이라며 유서를 남기고 출국했다. 여러 에피소드는 삼 인 공저로 발간되어 교양도서로 추천된 누이야, 시베리아에 가봐를 참조하시기 바란다. 광활한 시베리아의 하늘과 평원을 배경으로 자작나무와 푸른 목장이 연출하는 여백의 미에 압도되어 그 다음 해에 발간한 누이야, 시베리아에 가봐라는 책에 다음과 같은 내용의 시를 발표한 적이 있다. 누이야, 시베리아에 가봐, 거기에 누이가 있어. 끝없는 대평원과 하늘이 맞닿아 만든 아득한 지평선. 나무 하나 없는 구릉들의 부드러운 둔덕. 누이의 아름다운 둔부와 허리가 거기에 누워있어. 누이의 군더더기 없는 순결의 미. 누이의 둥근 백자 같은 얼굴의 원형이 거기에 있어. 둔덕 위에 한 줄로 서 있는 자작나무 군락. 백색의 표피와 노란 단풍잎이 만들어내는 단순한 아름다움. 누이의 화장하지 않아도 예쁜 민낯을 보는 것 같았어. 대평원에 세워진 집들의 평온함. 대평원의 푸른 목장과 설 세워진 목장의 나무 울타리. 살짝 가슴을 풀어헤치고 낮잠 자는 누이의 모습 같았어. 대평원을 가로지르는 직선과 곡선 도로의 유혹. 자작나무 숲과 침엽수 숲이 만드는 조화. 주변의 것을 드러내주는 하늘의 여백. 마치 누이의 은은한 미소를 보는 것 같았어. 대평원 위에 휘날리는 억새는 마치 누이의 휘날리는 머리카락 같았고, 평원에서 맘껏 자유함을 즐기다 길을 건너 돌아오는 양떼와 소떼들은 마치 들판을 걷다 집에 돌아오는 누이의 모습 같았어. 누이야, 시베리아에 가봐, 거기에 누이가 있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땅과 하늘, 강과 호수만 배경이 되어주는 것이 아니다.
우리에게도 언제나 배경이 되어주는 사람들이 있다. 프랑스 명상가 파스칼도 여백의 중요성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했다. 무엇이든지 풍부하다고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니다. 더 바랄 것 없이 풍족하다고 해서 그만큼 기쁨이 큰 것은 아니다. 모자라는 듯한 여백. 그 여백이 오히려 기쁨의 샘이다. 도종환 시인은 그의 산문집에서 여백이 있는 풍경이 아름답다라는 소제목하에 이렇게 아름다운 글을 남겼다. 비산비야의 낮은 구릉들 위로 열지어 선 나무들의 모습이 참으로 아름다웠다. 나뭇가지들이 서로 교차하고 이어지면서 만들어내는 섬세한 풍경은 발걸음을 붙잡곤 했다. 언덕 위에 줄지어 선 나무들의 모습이 아름다운 건 그 나무들 위에 말없이 배경이 되어주고 있는 빈 하늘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뭇가지들의 세세한 곡선과 균형, 멋들어지게 휘어진 모습으로 자라온 나무들의 지난한 생과 무난한 어울림, 자잘한 잎새의 떨림과 흔들림까지 빠짐없이 보여주는 빈 허공이 없다면 나무들은 그렇게 빛나지 않았을 것이다. 빽빽한 숲속에서는 그런 것들이 발견되지 않았을 것이다. 나무들이 아름다운 건 어찌 보면 허공 때문이다. 나무들의 아름다움을 제대로 보려면 허공까지 포함해서 보아야 한다. 허공, 비어있는 공간이야말로 아름다움을 이루는 중요한 공간인 것이다. 사람도 여백이 있는 사람이 인간답게 느껴진다. 빈틈이 없고 매사에 완벽하며 늘 완전무장을 하고 있는 듯 보이는 사람보다는 어딘가 한 군데는 빈 여백을 지니고 있는 듯해 보이는 사람이 더 정겹게 느껴진다. 뒤에 언제나 든든한 힘과 막강한 무엇이 꽉 차 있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보다는 텅 비어있는 허공이 배경이 되어 있는 사람이 인간다운 매력을 준다. 여백이 있는 풍경이 아름답듯 여백을 지닌 사람이 더 아름다운 사람이 아닐까. 욕심을 털어버린 모습으로 허공을 등지고 서 있는 사람이. 내 주위에도 자기 자신을 비워 남을 위해 배경이 되어주는 한 여성이 있다. 그녀와는 한 대학에서 국내 최초로 개강한 최고 지도자 과정인 숲 아카데미 일 년 과정에서 만났다. 그녀의 존재를 안 것은 최고 지도자 과정이 거의 끝나갈 무렵이었다. 늘 조용히 왔다 조용히 사라지는 성격 때문이었다. 나중에 안 일이지만 그녀는 믿음이 좋은 불자였고 대기업가의 사람이었다. 그녀는 사라져가는 우리나라의 숲, 특히 자신이 다니는 사찰들의 숲이 사라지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웠다. 그녀는 숲 전문가가 아니었기에 자신이 직접 나설 수가 없었다. 대신 그녀는 당시 숲 전문가인 지도교수님과 주요 사찰의 주지스님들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다. 사찰에서 보관하고 있는 사찰 숲에 대한 자료 공개와 이에 대한 연구로 사라져가는 사찰 숲에 대한 책자를 발간할 것을 제안한 것이다.
그 결과로 출간된 책들이 이천십육 년 한국의 사찰숲, 이천십구 년 송광사 사찰숲, 이천이십이 년 조선의 숲은 왜 사라졌는가, 이천이십오 년 조선의 의례용 임산물이다. 그녀의 지원으로 발간된 이 책자들은 세종도서, 불교 출판문화상, 출판 콘텐츠 창작 지원작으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었다. 자신을 비워 남을 지원한 결과 천년의 숨결이 머무는 한국의 숲에 대한 책자가 발간되고 숲 전문가 지도교수님에게는 역작을 선물했다. 그녀는 도종환 시인이 말하는 바로 그 여백 있는 사람이 아닐까. 여백이 있는 풍경이 아름답듯 여백을 지닌 사람이 더 아름다운 사람이 아닐까. 여백과 배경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풍광은 자연에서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숲속 걷기를 좋아하는 나는 오늘도 걸으면서 자연이 만들어낸 여백의 미를 통해 겸손함을 배우고 그녀와 지도교수, 사찰과 출판사가 원팀이 되어 만들어낸 아름다운 책자 발간을 지켜보면서 감사함을 배운다. 특히 두 분의 열정과 수고에 다시 한번 존경을 표합니다. 앞으로도 사라져가는 숲을 살리는 역작이 계속 나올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걷기학개론 제이십일 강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십이 강에서는 시간이 멈춘 특별한 경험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의에서 말씀드렸듯이 걷기학개론은 걷기를 단순한 행위를 넘어서 걷기학이라는 하나의 학문으로 정립하고자 개설한 채널입니다. 많은 걷기 전문가들과 관심 있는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가려는 채널입니다. 걷기 학개론의 초석을 다지는데 도움이 되는 정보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새로이 시작하는 걷기학개론 제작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